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네, G4농부입니다. 자, 오늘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계속 주말에도 저희 이제 의성 마늘 이제 구매를 언제 이제 하시냐고 문자도 오시고 전화도 좀 오시고 하는데, 저희가 이제 장마가 시작을 하면서 1차 수확을 하고 지금 이제 2차를 해서 이제 수확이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콩을 저희가 지금 심고 있고, 또 지금 요번 주죠. 또 뭐 수요일부터 또 비가 온다는 소식이 있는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제일 이제 궁금해 하시는 거, 저희 이제 의성 마늘은 6월 중순에서 늦게는 말에 이제 수확을 하다 보니까 다른 데보다는 마늘이 조금 원래 좀 늦게, 원래는 이제 그때 나오니까 늦은 게 아니죠. 그래서 저희 의성 토종 마늘은 이제 6월 말 이후에 이제 보통 가격이 우리가 보통 한 7월 20일에서 한 25일 정도 사이가 되면은 농협에서 그 마늘 가격이 나와요. 우리가 이제 보통 우리가 농협에도 마늘 시세가 나와야 저희가 여러분들한테 가격도 말씀을 드리고 하는데, 제가 이제 직거래를 하다 보니까 저희도 이제 뭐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은 제 값을 저도 어느 정도는 뭐 그렇다고 뭐 너무 비싸게 받는 건 아니더라도 적정을 받아야 저도 농사 짓는데 계속 농사를 지을 수 있는 경제적인 도움을 받을 수가 있어 갖고 제가 이제 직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또 소원님, 하늘님, 민지님, 금사님, 네, 네, 안녕하세요. 자, 그래서 제가 제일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고 이제 주문을 받는 날짜는 요번 주죠. 6월 28일 토요일 날 오후 2시에 제가 라이브 방송이라든지 영상을 통해서 저희 의성마늘 중자, 상자, 그리고 특대, 그렇게 이제 주문을 받을 거고, 씨마늘을 이제 주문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급하게 씨마늘을 여러분들이 아마 가지고 계시면은 어떻게 그 빼죠? 네, 제가 빼볼게요. 빼보면은 씨마늘은 여러분들 받으실 때 지금 저희가 이거를 한창 지금 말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희가 이제 요게 키로수를 합니다. 3kg, 6kg, 9kg고 중자 기준으로 3kg면은 한 접하고 한 30개에서 40알 정도 되고요. 이거 한 알입니다. 요거 한 알. 그리고 상자가 보통 한 접 정도라고 3kg 기준에 한 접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 특대는 보통 한 5, 60개 정도, 이렇게 한 반접에서 조금 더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씨마늘을 지금 여러분들한테 저희가 주문 받아갖고 보내드리면은 보관을 못해요. 그래서 씨마늘은 제가 그날 주문을 씨마늘 받을게요. 받는데 씨마늘은 8월 한 중순이나 말쯤에 보내드릴게요. 왜냐면은 저희가 말려서 보내드리면은 무게도 빠지고, 그리고 중간에 말리면서 꺼지는 마늘, 또 약간 우리가 수확을 하면서 상처받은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조금 이렇게 피해가 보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것들도 저희가 선별을 해서 보내드리면은 좀 더 이득이고, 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6월 28일 토요일 오후 2시에 예약에 주문을 받으면은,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뭐 제가 거짓말 필요 없이 키로수로 판매를 하다 보니까 조금 최대한 말리는데 한 20일에서 한 달 정도는 말려야 마늘이 이게 구도 조금 더 거기서 수분 가지고 있는 수분들도 이 줄기에 있는 영양분들이 뿌리로 가면서 마늘도 좀 더 단단해지면서 조금 뭐 그렇다고 엄청 커지진 않지만은 줄기에 있는 영양분들이 뿌리로 가면서 수분이 또 이렇게 말리면 또 사라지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무게도 더 적게 나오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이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6월 28일 토요일 오후 2시에 주문 받아서 급하신 분들은 저희가 한 7월 뭐 한 10일이나 15일쯤에 발송을 해 조금씩 해드릴 거고, 원래는 한 7월 말이나 요때가 원래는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가 없으신 분들은 저희가 좀 이게 마늘 상태를 만져보고, 그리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장마가 만약에 길어지면은 저희가 이제 자연건조를 하지만은 선풍기 큰 거 아시죠? 그거를 조금 써갖고 만약에 비가 너무 자주 오게 되면 이게 마늘이 좀 마르는 게 늦어요. 자, 그래서 저희가 대형 선풍기를 설치를 해서 조금 말릴 예정이에요. 그래 되면은 조금은 더 여러분들이 빨리 말려서 좀 더 여러분들 좀 빨리 받아볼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저희가 마늘 상태를 봐가면서 그렇게 해서 진행할 테니까, 제가 이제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는 실시간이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다 보니까 제가 6월 28일 토요일입니다. 요번 주 토요일 오후 2시에 주문을 받을 테니까 그때는 주문 주시면은 또 한꺼번에 또 문자를 많이 이렇게 하시다 보니까 저희가 전화 상담은 조금 많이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급하신 거는 네이버 폼으로 이왕이면은 주문을 좀 해주시고, 나는 네이버 폼이나 네이버 주문서를 못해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주문을 해주시면 되고요. 가격은 저희가 작년이랑 비슷하거나 제가 1,000원이라도 가격을 낮출 예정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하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자는 한 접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중자는 한 접에서 요거 30알에서 한 40알 정도. 그건 이제 좀 더 많이 마르면은 좀 더 들어갈 거고, 그리고 저희가 중요한 거는 잘 말려서 보내드릴게요. 뭐 다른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마늘이 급하신 분들은 재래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재래시장에서 사주시고, 혹시라도 요즘에 산불 피해로 받는 농가에서도 혹시라도 이제 아시는 지인분들이 계시면은 그쪽으로 해서 마늘을 구입하신다거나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파도 저희가 그때 상황 봐가면서 마늘하고 양파를 같이 할지 아니면은 마늘 따로 양파 따로 이렇게 할지 그것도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또 장마고 또 요번 주 수요일인가 목요일날 또 비가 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지금 하우스 이렇게 해놨고 위에 또 차광막을 또 칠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마늘이 또 좀 그때 하면 보다 벌써 이렇게 이게 마늘이 바삭바삭 될수록 이렇게 지금 계속 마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도 급해요. 왜? 지금 마늘이 떨어졌기 때문에 빨리 마늘을 받고 싶어. 근데 여러분들이 그걸 아셔야 됩니다. 시중에 나오는 게 의성 마늘이 이제 나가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급하신 분들은 뭐 지금 구매하시면 되고, 그리고 조금 나는 그래도 좀 이득을 좀 보려고 하시는 분들은 마늘이 제대로 말린 상태에서 받아보시면은 여러분들도 보관하기도 좋고 또 무게가 좀 덜 나가다 보니까 좀 더 알이 더 들어가서 여러분들한테는 이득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6월 28일 날 토요일 오후 2시에 주문 받을 거고요. 그때 한꺼번에 이제 문자가 오다 보니까 아마 좀 답답하실 거예요. 왜 답장이 없지? 왜 전화를 안 받지? 전화는 저희가 못 받을 겁니다. 그래서 왜냐면 앞에 분들 주문 전화 받고 있으면은 계속 부재중 오다 보니까 저희가 그거를 쳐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그게 뭐 한 50개만 그 와도 저희 와이프가 또 정리를 하고 이제 외국인 와이프다 보니까 아직은 좀 그게 좀 어려워요. 그래서 그 점 참고하셔갖고 네이버 주문서를 해주실 분들은 네이버 주문서 해주시면 감사하고, 그리고 문자 하시는 분들은 주말이다 보니까 문자 한 개 남겨놓으시면은 저희가 계좌번호를 갈 거예요. 그럼 입금하시고 그리고 면서 다른 일을 하시면 됩니다. 뭐 커피 드시는 분들, 저는 뭐 커피를 먹지는 않지만은 커피 드신다거나 뭐 할 일을 잘 하시고 문자 한 개 남겨놓으시면 됩니다. 그 점 참고하세요. 자, 그리고 저희가 진짜 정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바로 보내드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저희가 이게 한꺼번에 이거를 여기 있는 걸 전체를 다 하지는 못하기 때문에 나갈 수 있는 양 C 할 거 빼놓고 저희가 소, 중, 대, 특대를 선별을 해서 사람을 뭐 한 5명이든 6명이든 써서 이거를 선별을 해야 돼요. 그렇다 보니까 바로바로 보내드릴 수가 없고, 그리고 아까 얘기했듯이 급하신 분들은 제가 좀이라도 조금 주문 받고 뭐 한 7월 한 초나 뭐 7월 한 5일경이나 6일경에 좀 급하신 분들은 보내드리고, 그리고 나는 좀 더 말려서 보내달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원래 이거를 보낼 때가 7월 20일이 넘어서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그것보다 조금 더 빨리 마를 것 같으면은 제가 뭐 말씀 안 하시면 좀 1차적으로 계속 순차적으로 발송을 할 거고, 비가 너무 자주 와서 마늘이 습을 너무 많이 먹는다거나 좀 덜 말랐다 그러면은 7월 말 8월 초 이렇게 나갈 거니까 급하신 분들은 조금 기다려 주시면 저희가 잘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주, 요번 주죠. 6월 28일 오후 2시 토요일 날 주문을 받을 테니까 그 점 참고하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화도 많이 주시고 문자로도 계속 여쭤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리고 씨마늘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씨마늘은 지금 여러분들 받아놓으면은 마늘 꺼집니다. 왜? 지금 장마철이다 보니까 관리가 어려워요. 저희처럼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뭐 덕장이 있는다든지 이제 건창고가 있으면은 덜한데, 꺼지고 나중에 돼갖고 이제 마늘 심을 때 마늘이 꺼졌어요 라고 연락이 와요. 그러면 저희가 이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씨마늘, 종자마늘, 주화마늘, 주화 그 외통마늘을 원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 주문은 그때 받을 건데 보내드리는 거를 이제 여러분들이 보통 한 의성 마늘이 11월달 10월 말에 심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8월 말이나 9월 달에 딱 보내드리면은 딱 맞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니면 좀 더 급하신 분들은 제가 또 빨리 보내드리고 할 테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파도 저희가 뭐 큰 많은 양은 안 됩니다. 300평 정도를 했다 보니까 그래 많은 양은 아닌데 작년하고도 비슷하게 아마 좀 가격을 낮춰갖고 여러분들한테 또 양파도 할 거고, 그리고 이제 마늘 같은 경우에도 작년 가격에서 조금 비슷하거나 한 1,000원이나 2,000원 정도 저희가 낮춰서 여러분들한테 예, 소개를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희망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또 예, 라동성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이고 또 JHS님, 네네네. 그래서 마늘 급하신 분들은 재래시장의 거를 사시거나 좀 이렇게 요번에 산불 피해를 받는 농가들 좀 급하게 뭐 좀 빨리 나온 데가 있을 겁니다. 그런 데서 조금 뭐 사시고, 또 그래도 좀 기다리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좀 기다리셨다가 저희가 뭐 여러분들한테 뭐 한 해만 농사 짓고 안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잘 말려서 여러분들 또 아주 알차고 또 이 마늘을 받아보시면 아마 만족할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할 거고, 제가 조금은 이제 우리 저희 또 계속 매년 구매하신 분들은 잘 아실 텐데 마늘이 이게 특대자가 상당히 많이 안 나와요. 이게 왜냐면 이 의성 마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품종 개량을 많이 안 했어요. 그렇다 보니까 마늘이 굵게 안 나오고 그 대신 맛은 좋습니다. 그건 뭐 제가 장담하는데 요즘 왜 개량이 많이 되어 있는 그런 마늘들 같은 경우에는 굵게 나와요. 근데 그게 한 번씩 많이 좀 빨리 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다 그렇진 않지만은 농사를 잘못 짓는다거나 날씨가 워낙 또 장마가 와서 못 말리고 하면은 그런 일들이 있는데, 최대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보통 특대는 보통 한 20%, 그리고 상자 예를 들어서 뭐 한 30%, 중짜가 이제 가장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중짜는 가격이 3kg 기준에 작년에 36,000원, 34,000원 이렇게 받았어요. 그게 한 접하고 3kg 기준입니다. 한 접에 100알이에요. 요거 100알 이 한 접입니다, 여러분들. 요거 또 한 접 모르시는 분들 계신데 요게 100알이 한 접이에요. 그래서 한 접에서 한 30알에서 한 40알 정도 들어가다 보니까 중짜고, 그 상짜는 약 한 접 정도고, 가격이 작년에 저희가 45,000원인가 이렇게 아마 가격을 받았는데, 그래서 가격을 제가 1,000원이든 2,000원 조금 낮춰주나 뭐 이렇게 좀 상황을 좀 볼게요. 그리고 특대는 가격이 또 저 나와 있어요. 그건 또 그때 갖고 말씀을 드릴 거고, 그래서 마늘 사이즈는 작지만은 단단하고 또 일단 맛은 솔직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여러분들 이제 한지형이 의성에서도 진짜 한지형 마늘을 의성에서 한 20% 내에밖에 20% 정도 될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요즘은 이 마늘이 굵게 안 나오고 뭐 이렇다 보니까 모든 농산물은 굵게 나와야 되고 수량이 많이 나와야 또 이 키로수로 농협에서도 그 대값을 받는데 그렇지를 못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아마 이게 진짜 요즘 어르신분들이 좀 많이 힘들어 하시기 때문에 홍산 마늘이라든지 그 난지형인 대서 마늘로 많이 지금 갈아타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되면은 진짜 이거 의성 마늘도 아마 사라질진 않겠지만은 좀 개량이 많이 되는 그런 품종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예. 6월 28일 날 오후 2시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은 이렇게 안에 보시면은 덜 말랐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희가 키로수로 하다 보니까 이 상태가 양이 많아지면 여러분들이 키로수가 더, 알수가 더 여러분들이 적게 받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그 껍질도 좀 더 얇아지면서 여기에 있는 영양분들이랑 수분들이 조금 이렇게 말려져야 마늘이 무게가 덜 나가요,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은 장아찌용을 뭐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장아찌용은 제가 7월 초나 뭐 7월 그때 뭐 하셔갖고 그걸로 장아찌용을 하시면 되고, 급하지 않으신 분들만, 왜냐면 이게 제가 자꾸 뭐 이거를 마늘 이래 많이 찌면 제가 저도 막 계속 판매하고 싶죠. 왜? 저도 지금 돈에 후달리고 있고 빨리 어떻게든 해서 경제적으로 좀 도움을 받고, 기계도 또 다시 사야 되고 또 뭐 인건비도 줘야 되고 자재값도 줘야 되고 뭐 그렇잖아요, 솔직히. 그런데 이게 뭐든지 그 수순을 밟아야 돼요. 너무 또 급하게 또 하다 보면은 또 체하고 또 그리고 이게 저희가 뭐 아직 마르지도 않았는데 뭐 여러분들한테 빨리 제가 뭐 돈 벌려고 판매해봤자 나중에는 다 여러분들 다 이거 받아보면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잘 말려서 조금 답답하더라도 다른 마늘보다는 의성 마늘이 수확 시기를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왜? 시중에 의성 마늘, 의성 마늘 하면서 나오는 게 이 의성 토종 마늘이 아닌 경우도 많고, 또 상인들이 뭐 상인들을 욕하는 건 아니지만은 일찍 판매를 해야 제값을 돈을 더 받잖아요. 모든 농산물이 일찍 나와야 비싸게 받아요. 그래서 다 마르지 않은 상태로 받다 보니까 보관하면서 썩는다거나, 당연히 보관하시는 분들도 저희가 잘 말려서 보관해서 하면은 보관하시는 분들도 보관을 잘 하셔야 되겠지만은, 솔직히 아파트 같은 경우, 베란다 같은 경우도 습이 잘 차요. 장마철에 습 차보면은 마늘 금방 곰팡이가 피거나 이게 꺼지는 마늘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격 관리하기 정말 어렵지 않아서 그런 부분에서는 저희가 이렇게 지금도 바람이 선선하게 막 불어요. 잘 통하고 지금 보시면은 바람이 알랑거리는 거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보이시죠? 여기 막 바람 이런 쪽에서 잘 말려야 됩니다. 차성숙님 010-6530-0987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답답하신 분들은 아, 의성 마늘이 6월 15일에서 6월 한 말쯤에 수확을 하는구나. 그리고 말리는데 20일에서 한 달 정도가 필요하고요. 장마가 짧으면은 좀 빨리 마르고, 그리고 저희가 뭐 대형 선풍기로 해갖고 좀 더 이렇게 추가적으로 하면은 뭐 한 10일에서 한 5일 정도는 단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뭐 전기세를 또 무시를 못하죠. 뭐 농사용으로 쓰고는 있지만은, 그래서 장마가 좀 심하고 길고 하고 하기 길어지면은 저희도 대형 선풍기로 해서 이거를 뭐 말리긴 말립니다. 근데 이왕이면은 웬만하면 이제 자연건조인데 습도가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저희가 선풍기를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건 크게 뭐 문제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저희가 6월 28일 토요일 오후 2시에 주문 받아서 저희가 발송은 빠르면 7월 중순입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이 아니 왜 돈은 6월 25일에 주문 받아놓고 왜 마늘 안 보내주세요 하시는데 꼭 영상을 보십시오. 저희가 제대로 말려서 보내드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급한 분만 7월 5일이나 6일날 그때 잠깐 뭐 해서 저희가 그때 되면 좀 꼭 뭐 마르긴 말랐지만은 또 보내달라 하시는 분들은 보내드릴 건데, 최대한 제가 6월 28일날 주문 받고 7월 뭐 중순에 마늘 상태가 잘 말랐으면 7월 중순에 보내드릴 거고요. 아니면은 7월 말쯤에 그렇게 나가고 또 8월달 이렇게 나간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산양삼도 예 가능합니다.
아이고, 또 소혜영님, 네, 우리 또, 예, 감사드립니다. 네네네. 농부님 마늘 해마다 신청하고 있습니다. 예. 저도 맞아, 이게, 한두 해 농사를 짓는 게 아니고, 이게 또 받아보시면은, 또 문제가 되는 마늘들이 있으면은 그게 또 문제가 되니까 저희가 뭐 괜히, 그죠? 해서 또 컴플레인 들어와서 다시 또 보내드리고 이렇게 할 필요 없이, 저희도 이거를 뭐 전반적으로 이렇게 딱 말리면은 솔직히 한 10% 정도, 10%까지는 좀 많고, 한 5%에서 6% 정도는 마늘들이 수확하는 게 상처난다거나 꺼지는 마늘 발생합니다. 그러면은 그 기간 동안 여러분들도 자연적으로 이 마늘이 잘 말랐더라도 습도가 많이 올라가고 또 이 표면적으로 마늘이 굵을수록 우리가 공기 중에 접촉하는 면이 많이 넓어지잖아요. 그러면은 마늘이 꺼지는 확률이 더 높아요. 그래서 마늘이 큰 거를 많이 사면은 관리를 잘 못하면은 빨리 꺼지는 게 그렇고, 또 이렇게 이런 마늘들, 요런 이제 완전 이거는 뭐 아주 꼬담하죠. 요런 것들이 상당히 오래 가요. 작은 것들이. 왜? 공기 중에 표면 그 부딪히는 부분들이 작잖아요. 그리고 오밀조밀 붙어 있다 보니까 뭐 소자, 뭐 저희가 소자는 나중에 팔 건데 이제 정리하다 보면 이제 소자가 나오거든요. 그때 되는데 이런 것들이 더 오래 가요. 근데 이런 것들도 뭐 요즘은 김치 냉장고 락앤락에다가 그 뭐죠? 그 휴지 깔고, 아, 휴지가 그 뭐죠? 키친타올 깔고, 그래야 뭐 신문지 까시는 분들도 있는데 신문지보다는 키친타올 깔고 락앤락 넣어갖고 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아예 다 그러니까 뭐든지 마늘이 바로 해갖고 바로 이거를 양념을 해서 빻아서 먹으면 원래는 제일 맛있어요. 근데 이게 뭐 공산품이 아니다 보니까 생각 외로 뭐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은 오래 갑니다. 근데 그만큼 저희가 의성 마늘을 오래 가지만은 관리를 여러분들도 받아보신 분들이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망에다가 저희가 3kg씩 담아서 걸어 놓잖아요. 그 중간에 안에 들어가 있는 거는 분명히 꺼지거나 썩는 게 발생을 합니다. 진짜입니다. 그거는 마늘이. 예. 그리고 햇빛을 받으면 안 됩니다. 사랑사면 문자 주세요. 그리고 중짜가 저희가 한 접하고 3kg에 한 점하고 한 30알에서 한 40알 정도가 들어가는데, 그게 한 34,000원에서 한 36,000원 정도 사이일 건데, 제가 그거는 작년에 저희가 36,000원 받았는데 가격을 좀 더 낮추거나 그렇게 진행을 할게요. 그래서 그 가격도 원래는 7월 22일인가 농협에서 가격이 나와요. 그 키로 가격에 맞춰갖고 저희가 하는데, 일단 직거래를 저희가 계속 하고 있고, 또 여러분들도 경기도 지금 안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최대한 잘 말릴수록 보낼수록 마늘이 여러분들한테 망에 더 많이 들어갑니다. 그 점만 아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가 더 드리면 더 드렸지 뭐 안 드리진 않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 저희가 6월 28일 오후 2시에 여러분들하고 그때 주문 받아갖고, 예, 또 순차적으로 잘 말려서 저희가 양파도 그렇고 마늘도 그렇고 잘 해서 보내드릴게요. 지금 왜 그러냐면 저희가 박스도 지금 또 준비를 해야 돼요. 왜냐면 박스도 저희 그 공동 창고에 박스가 그때 산불에서 창고가 불에 타면서 박스도 다 타버렸어요. 그래서 박스도 지금 맞춰야 되고 지금 시간이 좀 촉박합니다. 예, 그래서 이게 좀 더 이게 더 지연이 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장마가 또 있다 보니까 저희가 또 뭐 마늘만 하는 게 아니고 또 콩도 뭐 지금 또 심어놨고 모종으로 해갖고 또 심고 이렇다 보니까 조금 뭐 정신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런 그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박스도 지금 알아봐야 됩니다. 박스도 지금 제가 이게 알아봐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하여튼 뭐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지금 잠깐 얘기하시고, 그리고 지금 주문 주시면 안 되고요. 6월 28일 오후 2시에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할게요. 그래서 뭐 접수, 가격, 그리고 몇 킬로에 얼마, 거기까지 이제 설명을 드려서 주문 받아갖고 할 거고, 주문은 받는 거는 네이버 주문서로 좀 받을게요. 한꺼번에 뭐 50명, 100명 이렇게 문자 오다 보면은 저희가 이게 쳐내지를 못해요. 예, 이게 뭐 일반 개인 농가다 보니까 저희가 무슨 시스템 돼 있지 않다 보니까 그나마 좀 발전했는 게 네이버 주문서로 해서 주문 받고, 그리고 정 나는 그런 거 못해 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한 번만 남겨놓으세요. 그러면은 앞에 분들 순차적으로 저희가 계좌번호 보내드리면은 입금하시고 입금했다라고 얘기하시고 주문량하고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예약 받아갖고 돈 안 된 거 먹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좀 빠르게 원하시는 분들은 조금 덜 말랐더라도 7월 뭐 한 10일 전에 보내드릴 거고, 그리고 조금 기다려 주신 분들은 7월 중순부터 마늘 상태를 봐가면서 7월 말 이렇게 해서, 그리고 8월 이렇게 나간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일단은 그 점 참고하시고, 예, 하여튼 뭐 요 시기 때 보면 이렇게 마늘 보면 이렇게 예뻐요, 여러분들. 예쁘고, 여기 이제 마르면서 요 빨간 색깔이 조금 사라져요. 사라지면서 마늘이 아주 딱딱하게 됩니다. 예, 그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산불 피해로 뭐 지금 시간이 많이 지나다 보니까 딱 지금 막 정신없이 또 피해가 받는 산도 다시 나무가 또 다시 또 자라고 있고, 밑에 풀들이 또 지금 나무를 또 간벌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산사태 위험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고 있고 한데, 참 시간이 참 또 그렇습니다. 그런 만큼 더 저희가 잘해서 여러분들한테도 또 저번에 얘기했듯이 좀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 저도 예, 또 진행을 할 거고, 어떻게든 여러분들한테도 또 이벤트나 이런 걸로 해서 무료로 나눔할 수 있는 그런 제가 또 컨텐츠를 할 거고, 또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예, 종자는 그때 주문 받고요. 저희가 8월 중순이나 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아까 얘기했듯이 보관하기 힘드니까 그때 저희가 보내드릴게요. 그 주화는 저 그 뒤에 제가 또 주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하여튼 뭐 더위가 또 더위는 아니죠. 습도가 많이 올라가죠. 그렇다 보니까 습도 조심하시고 또 특히나 빗길, 예, 운전 조심하시고 또 이런 대리석 같은데 비가 많이 이렇게 오면은 밟으면, 잘못 밟으면은 특히나 이런 그 저희 시골은 덜한데 도시에 가면은 횡단보도 옆에 뭐라 해야 되죠? 하여튼 거기에 대리석이 돼 있는 게 많아요. 그 대리석 잘못 밟으면은 많이 미끄러집니다. 특히 어르신분들 다치시면은 고관절 다치고 가면 수술하기도 힘들어요. 그러니까 항상, 예, 특히나 어르신분들은 걸으실 때 좀 더, 예, 다 신경을 잘 쓰시겠지만은, 조심하시고 비 오는 날에는 웬만하면 나가지 마시고 집에 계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저는 또 6월 28일 토요일 오후 2시에 또 여러분들한테 방송을 또 마늘하고 양파를 할 거고요. 중간에 만약에 수정이 된 사항이 있으면은 뭐 날짜라든지 이런 게 또 저희가 또 이게 뭐 농사라는 게 딱 정해져 갖고 저희가 뭐 진행이 되는 게 아니다 보니까 뭐 이런 여러 가지 여건들이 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은 제가 또 방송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한테 뭐 날짜가 변경이 된다거나 그렇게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주말 잘 보내시고요. 하여튼 저도 집에 가서 저희 아내하고 또 저녁을 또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여튼 너무 감사드리고 하여튼 또 이렇게 또 신경을 많이 써주셔갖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그리고 기다려주신 만큼 저희가 잘 말려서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 저도 여기서, 예, 방송 종료할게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오늘 가서 마늘 좀, 예, 좀 죄송하지만 좀 까먹긴 까먹어야 되겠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조만간 먹방도 할게요.